안녕하십니까. 상속을 지금 준비하라 제오십일 회차 증여세 절세전략 세대생략증여. 오늘 강의를 맡은 저는 재정회계법인의 김호중 회계사라고 합니다. 준비한 내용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증여세 절세 전략 중에 세대생략 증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세대생략 증여는 증여세 절세뿐만이 아니라 상속재산 합산기간 오 년 단축이라는 장점도 이제 포함되는 또 유효한 전략인데요. 이 내용을 예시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통 일반적인 증여는 이제 할아버지가 아버지에게 증여를 한번 하고 아버지가 자기 아들한테 이제 증여를 하는 식으로 이 단계로 이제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이때 그 이 가문의 총 납부세액을 따져보면 한 삼억 칠천만 원 정도 계산이 됩니다. 예를 이제 계속 말씀드리면 부친이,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아버지한테 증여할 때 십억 원 정도를 준다고 했을 때 세금이 이억 이천만 원 정도 발생을 하고, 이제 아버지가 자기 아들한테 남은 돈 칠억 팔천만 원을 증여하게 되면 여기서 또 일억 오천만 원 정도 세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합치면은 삼억 칠천만 원 정도를 이제 세금을 내게 되는데요. 이제 여기서 중간에 이제 아버지를 건너뛰고 세대 생략 증여를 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바로 증여를 하게 되면 세금이 이억 팔천만 원 정도 계산이 되게 됩니다. 이제 십억 원을 바로 준 사례죠. 이때 비교를 해보면 같은 십억 원을 이제 아버지한테 증여한 경우랑 이제 손자한테 증여한 경우를 비교했을 때 세금이 한 팔, 육천만 원 정도 더 계산이 되게 되는데, 이제 세대 생략 증여를 하게 되면 이제 세금이 좀 할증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손자 때까지 재산이 내려가는 것을 감안하면 절세 효과가 좀 발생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먼저 말씀드렸던 상속재산 합산기간 오 년 단축이라는 점도 있는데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세대 생략 증여가 이제 절세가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아들을 건너뛰어 손자에게 증여한 경우에 불이익이 발생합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할증과세입니다. 할증세액은 일반적으로 산출세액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가산이 되고, 이제 증여받는 사람 미성년자면서 증여재산가액이 이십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까지 할증이 된다는 점은 좀 유념하셔야겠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저 예시에 살펴본 내용처럼 할아버지의 손자까지 이 대를 이어가지고 증여를 했을 때 총 세액에서 절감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세대생략 증여를 하시는, 요즘 선택하시는 경우가 좀 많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세대생략 증여의 경우에는 상속재산 합산 기간이 보통 십 년인데 여기 아니라 오 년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절세 전략으로 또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보통 이제 사전증여를 해놓고 상속이 되기까지의 기간이 십 년 안에, 이제 아버지가 나에게 증여를 했는데 십 년 안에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 증여했던 재산들이 상속재산에 포함이 돼버립니다.
해가지고 상속재산의 덩어리가 커지고 그렇게 되면 높은 세율을 적용받아 세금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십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아버지가 만약에 돌아가시면 요 사전증여는 사전증여대로 상속재산에 포함되지 않고 계산이 되기 때문에 더 낮은 세율로 세금을 이제 부담하게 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간을 세대생략 증여를 했을 경우에는 오 년으로 감축시켜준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사전증여를 한 다음에 기간이 오 년만 경과하게 되면 전체 재산에다가 과거에 증여했던 금액을 가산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이제 십 년 정도 걸리는 일반적인 증여에 비하면 좀 부담이 좀 적은 것이죠. 적, 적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점을 좀 이용해가지고 절세 전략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세대 생략 증여를 하시면 이제 뭐 할증세액이 있기 때문에 다소 불이익이 있지만 그 대를 이어가지고 재산을 좀 보존하는데 절세 전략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측면이 있고, 상속증 합산기간이 줄어든 점도 고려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준비한 내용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유튜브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저희 법인으로 전화해서 문의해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